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아, 먼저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려운 때를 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조금이나마 아, 우리가 지혜를 얻고자 해서 제가 다니엘서를 공부하고자 합니다. 다니엘에게서 배운다는 주제로 이제 한 이십 두세 차례 연재를 하고자 합니다. 에, 다니엘은 이제 에, 주전 육백오 년에 에, 바벨론, 지금 이라크에 에, 붙잡혀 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니엘은 그 어려운 가운데 포로 생활에서 악전고투 가운데서 그는 총리가 되었고 끝까지 승리했습니다. 우리보다 더 어려운 조건에서 이겨낸 것입니다. 그 지혜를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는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칠십일 회 또 앞으로 어, 어, 나타날 이제 메데파사, 페르시아, 또 그리스, 로마 나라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해주고 또 하나님이 정한 칠십일 회의 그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에, 또 다니엘은 성도의 아름다운 롤 모델이 됩니다. 그 역경 가운데서, 포로 가운데서 어떻게 기도로 승리했는가, 그 내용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보다 어, 더 어렵다고 볼 수가 없지요. 나라는 있고 또 가정도 있는데 다니엘은 이제 가정도 나라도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곳에서 어, 성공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어, 느부갓네살 또 벨사살, 그 다음에 이제 에, 에, 나라가 페르시아로 바뀌었는데도 어, 계속 총리를 했습니다. 다리오 왕에게서. 예. 어, 또 다니엘서가 중요한 것은 이 많은 이단들이 이 다니엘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교회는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천삼백 주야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여호와의 증인은 다니엘 사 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의 그 일곱 대 그걸 가지고 또 어, 예수님 재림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일 차, 이 차, 삼 차 아, 공격을 받아서 일 차는 주전 육백오 년, 이 차는 오백구십칠 년, 삼 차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이제 완전히 망했지요. 근데 다니엘은 육백오 년 일 차 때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clears throat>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의 왕 바로느고를 치면서 애굽과 동맹관계에 있던 유다까지도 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 당신의 나라를 이방에 넘기셨는가? 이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랬습니다. 나라도 넘기고 성전 그릇도 다 넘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 비극은 어디서 일어났는가? 우상숭배입니다. 특별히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의 우상숭배. 이 므낫세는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이방신을 섬겨놓고 세워놓고 거기를 섬기게 한 것입니다. 이게 아주 무서운 것이지. 어, 다니엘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삼 절에 보니까 그는 왕족과 귀족의 자녀였고 그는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웠고 어, 그리고 그는 지혜를 통, 어, 통찰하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며 왕궁에 설만한 소년이었다 그랬습니다. 어, 왕이 이들의 지혜를 테스트해 보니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지혜가 일반 다른 사람들 지혜보다 열 배나 더했더라 그랬습니다. 아, 보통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지식은 배움으로부터 온다고 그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요. 그리고 또 지혜로운 자와 사귀면 또 지혜를 얻는다 그랬습니다. 또 성경에는 야고보서에 보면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에, 이 땅을 살아가는데 이 지혜가 많이 필요합니다. 어, 제가 아, 책을 한 권 받았는데 이 박정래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 목사님, 나 오늘부터 기도할래요. 나 오늘부터 전도할래요. 자기의 그 목회 사역에 일어난 일들을 다 아, 적어놨습니다.
에, 거기에 보면은 어, 자기가 목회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시골의 고향에서 수사과장, 경찰서 수사과장을 지낸 그 친척 형님이, 형님 네 분이 올라왔습니다. 음. 그 분이 하는 말이 시급한 문제가 있는데 수사과장을 했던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자네는 목사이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실 것 같아 이렇게 급히 찾아왔네 하더라는 것입니다. 수사과장을 지낸 분이 일억을 떼겠어요. 여자분한테. 근데 그 여자분이 그 채무 그 자를 자기 동생인가로 바꿔버렸어요. 그, 그 사람한테서 이천만 원을 받고 팔천만 원을 떼이게 생겼어요. 어, 그런 형님이 이제 주민등록번호와 이름만 가지고 와서 좀 이 사람을 찾아서 문제를 좀 해결해 주면 좋겠네 하더라는 거예요. 수사과장이 못하는 문제를 동생 목사님한테다가 당신 자네는 목사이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 같아서 왔네 하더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붙여주신 거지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일주일 동안 기도를 하고 그 어, 주민등록을 가지고 어떻게 그 사람 에, 차 번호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차 번호. 음, 차 번호. 어, 그 차 번호를 알아가지고 어, 그 차량 번호가 어디에 있는가 했더니 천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천안에. 천안에 그 자동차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소는 모르고 일단 일주일 작정을 하고 이제 금요일 날 아침 새벽 기도를 끝마치고 일찍이 자기 차를 몰고 어, 천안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음. 천안으로 가면서 하나님 내 길을 인도해 주세요 하고 지금 그 번호만 가지고 어, 갔는데 천안 톨게이트를 막 나와서 아 조금 가는데 자기가 본 그 자기가 그 찾는 그 검은색 그런 제 차가 길가에 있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공사장에서. 그래서 아 찾아가 봤더니 자기가 찾던 그 그랜저 번호 그 차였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 성, 형님한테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와 가지고 같이 그분을 찾아서 만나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찾아왔느냐 깜짝 놀라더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분이 수사과장을 했, 했던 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돈을 못 갚는다 그래서 그러면은 한 달에 이백만 원씩 갚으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가지고 이백만 원씩 갚기로 해가지고 이백만 원씩 갚는데 자기 형님은 자네 때문에 이 돈을 받았네 하면서 이백만 원에 백만 원은 자기 교회로 송금을 꼬박꼬박 해서 개척교회 때 그 어려운 때에 큰 도움을 받았다. 그 내용이 참 하나님의 지혜가 놀랍지요. 여러분, 이 어려운 때에 다니엘처럼 지혜를 얻어서 모든 일이 순적하고 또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